냉, 냉, 냉! 닿기만 하면 냉기가 쏴! 눕기만 하면 온몸이 오싹오싹! 냉기의 폭탄! 냉장고 같은 시원함! 얼음 같은 차가움! 이순실의 냉장고 매트! 전기세 제로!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이제 깔기만 하십시오. 싹 뿜어져 나오는 냉기! 온몸에 휘몰아치는 시원함! 냉장고의 냉기를 매트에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너 도대체 정체가 보이네. 어?
비밀은 고품질 폴리머 냉각젤! 냉장고에 얼리지 않아도 스스로 차가움을 유지하는 마술 같은 성질을 가진 폴리머 냉각젤의 힘! 일정하게 꽉꽉 채운 고품질 폴리머 냉각젤을 바닥에 쫙! 차가 지나가도 젤 터짐 NO! 변형 NO! 폴리머 냉각젤이 상온에서도 냉기를 뿜어내며 스스로 냉기 유지! 몸이 닿으면 인체의 열을 흡수! 몸이 닿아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시원함 선사! 쏴! 끝장 냉기를 경험하세요!
와, 차고, 어우, 시원하네.
와, 전기 없이 이렇게 시원하다고?
와, 땀이 쏙 들어가네. 정말 시원하게 잘 잤네.
열대야! 무더위에 지친 밤! 냉장고 매트로 쿨쿨! 땀나고 끈적끈적! 냉장고 매트로 뽀송뽀송! 전기료 걱정에 에어컨 못 트는 부모님! 냉장고 매트로 이십사 시간 시원하게! 오래 운전하는 분도 냉장고 매트로 오싹하게! 잠 못 드는 우리 아이 냉장고 매트로 안심! 차박, 캠핑, 휴가지에서도 냉장고 매트로 시원하게! 더위 타는 강아지도 냉장고 매트 위에서 서늘하게! 거실에도 침대에도 소파에도 언제 어디서나 우리 집이 냉장고! 중국산 아닙니다. 이십 년 이상 매트 전문 제조! 대한민국 기업에서 만든 Made in Korea! 대형 매트 한 개, 베개 두 개, 이 모든 구성 삼 종 풀세트가 삼백오십억 매출 돌파 기념 오십 퍼센트 폭탄 세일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판매 종료 임박! 마지막 물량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가격. 푹푹 찌는 숨막히는 더위 잠 못 드는 지긋지긋한 열대야, 끈적끈적 줄줄 흐르는 땀, 더위를 잡으러 왔다. 더위 타파, 열대야 아웃. 쏴! 뿜어져 나오는 냉기, 온몸에 휘몰아치는 시원함. 쏴! 냉장고의 냉기를 매트에 담았습니다.
쏴! 냉장고처럼 이보다 시원할 수는 없습니다.
시베리아, 알래스카의 냉기를 넘어 냉장고에서 뿜어내는 냉기처럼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냉기, 몸에 닿는 즉시 폭풍처럼 전해지는 시원함.
쏴! 이보다 강력할 수는 없습니다.
몸이 닿으면 인체의 열을 흡수, 몸이 닿아있는 동안 지속적인 시원함을 선사.
쏴! 전기료는 영 원. 이보다 경제적일 수는 없습니다.
안 틀자니 덥고 틀자니 전기료 걱정된다고요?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열대야 무더위에 지친 밤, 냉장고 매트로 쿨쿨 땀나고 끈적끈적, 냉장고 매트로 뽀송뽀송. 전기료 걱정에 에어컨 못 트는 부모님, 냉장고 매트로 이십사 시간 시원하게. 오래 운전하는 분도 냉장고 매트로 오싹하게. 잠 못 드는 우리 아이, 냉장고 매트로 안심. 차박, 캠핑, 휴가지에서도 냉장고 매트로 시원하게. 거실에도 침대에도 소파에도 언제 어디서나 우리 집이 냉장고.
야, 올여름은 살겠구나, 살겠어. 와.
중국산 아닙니다. 이십 년 이상 매트 전문 제조, 대한민국 기업에서 만든 Made in Korea. 대형 매트 한 개, 베개 두 개, 이 모든 구성 삼 종 풀세트가 삼백오십억 매출 돌파 기념 오십 퍼센트 폭탄 세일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판매 종료 임박. 마지막 물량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가격. 이순실의 냉장고 매트.
내가 올여름 날 생각을 하니까 끔찍했던 거라. 오. 네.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방송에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나 올해는 살고 났어, 진짜.